상당히 할 게 많은 문제이긴 하나 결론은 메인 아이템은 접선 문제입니다. 접선 문제는 학생들 잘 하잖아요. 접선 문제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접점이 주어질 때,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질 때, 그래프 밖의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일 때. 세 번째 유형이죠. 그래프 밖에, 곡선 밖의 점 P에서 그은 접선 문제니까. 얘를 한번 그림으로 한번 이해해 보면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삼 차니까 아마도 그래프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이 그래프 밖에 한 점 P에서 뭐 P 여기 있다고 하죠. 요 점 P에서 그은 접선 대충 뭐 이렇게 하나 그을 수 있겠네요. 물론 다른 것도 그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그었다고 하면 무조건 접선 문제의 메인 아이템은 뭐다? 접점입니다. 지금 접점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 접점의 좌표를 접점의 좌표를 뭐라고 둘까? t, t라고 두는 거예요. 그러면 t라고 두면 t라고 두면 어떻게 생겼어요? 이제 y좌표는 t를 집어넣은 t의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t 더하기 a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얘가 지금 누구예요? 접점을 잡은 겁니다. 그러면 접점 잡았으니까 우리 누구만 찾으면 돼요? 접선의 기울기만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는 제 미분을 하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이 되겠네요. 그러면 그 접선의 기울기는 뭘까요? 접선의 기울기는 이 도함수에다가 접점의 x좌표를 대입을 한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이 되겠죠. 지금 접점 잡고 접선의 기울기 잡은 거예요. 무조건 접선 문제는 접점을 빨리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이 점을 지나고 이걸 기울기로 갖는, 즉 y 마이너스 t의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t 더하기 a의 세제곱은 기울기 이거니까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그 다음에 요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선생님이 조금 전에 말했, 좀 전에 말했던 접선 문제의 세 번째 유형, 그래프 밖의 한 점에서 그은 접선 문제의 핵심 원리는 뭐냐면 이 점이 지금 b, 영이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그은 접선이기 때문에 이 접선은 무조건 어디를 지나야 된다? 저 b, 영을 지나야 돼요. 다시 말하면 방금 전에 만들어 놓은 이 접선의 방정식에 x에다 b를, y에다가 영을 대입을 하면 무조건 성립해야죠. 이게 접선 문제의 세 번째 유형의 핵심 원리입니다. 그래서 b, 영을 대입하고 정리해보면 이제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t의 세제곱, 정리만 하면 돼요. A 제곱 t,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의 세제곱은 b를 넣었으니까 이렇게 전개해보면 삼 비 t의 제곱, 이렇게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 t의 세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a 제곱 b, 다시 이렇게 하면 더하기 a 제곱 t가 됐어요. 그러면 지금 문자가 a도 있고 b도 있고 t도 있긴 하지만 어차피 주인공 문자가 지금 t인 것 같으니까 t에 관한 방정식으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삼 차 항이 있고 여기 삼 차 항이 있으니까 넘어와서 계산하면 이 t의 세제곱 될 거고, 이제 이 차 항 여기 하나 있네요. 그럼 넘어오면 마이너스 삼 비 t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 일 차 항 a제곱 t가 있고 여기에도 a제곱 t가 있어요. 그러면 소거돼서 없어지고 이제 남은 상수 얘, 얘. 그럼 얘 넘어오면 마이너스 a 세제곱 더하기 a제곱 b는 영이라는 뭐가 만들어졌냐면, 잘 보세요. 이제 t에 관한 삼 차 방정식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 t에 관한 삼 차 방정식의 실근 t가 누굴까요? 접점의 x좌표죠. 잘 보세요. 이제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P에서 이 곡선에 그은 접선이 세 개가 되도록 하는 순서쌍의 A, B의 개수 P, 즉 접선이 세 개가 되고 싶대요. 그럼 접선이 세 개가 되려면 접점도 몇 개 있어야겠어요? 세 개 있어야겠죠. 그럼 접점이 세 개 있다는 얘기는 그 접점의 x좌표인 t도 세 개란 거니까 이 삼 차 방정식의 실근이 몇 개다? 세 개다. 다시 말해서 지금 저 문제에서 말하는 모든 순서상 A, B의 개수인 P, 이게 지금 누구냐면, 누구냐면 접선이 세 개가 되도록 하는 그 상황이니까 얘의 실근이 몇 개가 돼야 돼요? 실근이 세 개가 되도록 해보란 얘기죠. 그 다음 점 P에서 곡선에 그은 접선 이번엔 두 개가 되게 하고 싶어요. 두 개가 될 때의 A, B의 개수를 Q라고 했습니다. 즉 Q는 지금 어떤 상황을 찾고 싶은 거냐면 접선이 두 개래요. 접선이 두 개이려면 접점도 두 개가 돼야겠죠. 그럼 접점이 두 개란 얘기는 T값, X좌표가 두 개란 얘기니까 이 삼 차 방정식의 실근이 몇 개일 때, 실근이 두 개일 때의 상황을 살펴보라는 얘기죠. 그러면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방정식의 실근의 존재성, 실근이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실근의 개수, 한 개인지 두 개인지 세 개인지, 실근의 상태, 양수인지 음수인지 그런 질문을 물어보면 그 문제는 무조건 어떻게 접근을 해라? 함수, 즉 그래프로 접근을 해라. 이제 우리는 이 t에 관한 삼 차 방정식이 실근이 세 개일 때랑 실근이 두 개일 때의 상황을 살펴보고 싶어요. 어떻게? 그래프로. 그럼 어떻게 그래프로 살필 건가요? 많이 했잖아요. 여기 t 있고 여기 상수니까 이거 다시 한번 옮기겠습니다. 잘 보세요. 이제 지금 우리가 하고 싶은 건 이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비 티의 제곱하고 t에 관한 식이 있었고 얘 지금 상수잖아요. 넘기는 거 많이 하죠. 즉 오른쪽에 이렇게 상수만 남겨놓고 하는 거 많이 하잖아요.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얘의 실근이 세 개일 때랑 실근이 두 개일 때를 살펴보란 얘기예요. 그 말은 무슨 얘기냐? y는 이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비 티의 제곱이라는 요 노란색 t에 관한 삼 차 함수랑 요놈 y는 a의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b라는 상수 함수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 이런 거 많이 해줘. 그래서 이 둘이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면 실근 세 개일 거고, 그러면 접선 세 개 만들어지는 거고, 이 둘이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면 실근 두 개인 거니까 문제에서 원하는 접선 두 개 나오는 상황이다 이거죠. 이해되죠? 그래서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그럼 이제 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당연히 미분해야죠. 미분하면 육 티의 제곱 마이너스 육 비 티, 그래서 육 티로 인수분해하면 t 마이너스 b가 되죠. 그래서 이거 영 되게 하는 값, 당연히 t가 영이거나 b이면 되는데 문제에서 처음부터 a, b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 양수겠네요. 얘가 더 크겠죠. 그러면 이 노란색 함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삼 차니까 어떻게 생겼다? 이렇게 생겼다. 그리고 거기에서 지금 이때가 언제냐면 이때가 영일 때겠네요. 이때가 언제냐면 b일 때겠죠. 그러죠. 그래서 지금 이때가 영일 때하고 이때가 지금 b일 때다. 그러면 아까 이제 우리의 목적대로 이 상수함수가 이렇게 생겼을 거잖아요. 아까 Q가 언제였죠? 점 P에서 여기에 그은 접선이 두 개가 되도록, 즉 두 개가 된다는 얘기는 아까 이거였죠. 지금 Q, 순서상 A, B의 개수 Q를 찾고 싶으면 접선 두 개 만들어지는 상황이니까 실근 두 개가 되도록 해야 돼요. 즉 실근 두 개가 된다는 얘기는 이렇게 지날 때 실근 두 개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또 언제예요? 이렇게 지나면 또 실근 두 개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즉 지금 이때 이때가 지금 Q가 되게 하는 상황입니다. 이때가. 이해되죠? 그래서 이렇게 지날 때가 Q가 어, 접선 두 개일 때의 상황을 구하라는 거고, 그러면 P일 때는, 즉 접선 세 개 긋고 싶으면 실근 세 개가 만나야 돼요. 실근 세 개가 존재해야 돼요. 그럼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랑 실근 세 개 존재해야 되니까 이 사이에 들어올 때를 말하는 거죠. 이해되죠? 그래서 결론은 이 사이에 들어오도록 하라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 잘 보세요, 이제. 지금 현재 요때의 이 극대값 얼마인가요? T가 영일 때니까 T에 영, 영 집어넣으면 영 되죠. T에 B 집어넣으면 B 집어넣고 B 집어넣으면 이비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비의 세제곱이니까 여기 지금 마이너스 b의 세제곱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아까 어떤 이야기 했었냐면 P, 실근 세 개가 되게 하려면, 즉 접선 세 개 긋고 싶으면 P는 언제 어떻게 구해야 돼요? 이 상수함수인 요놈 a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b가 얘보다는 크고 얘보다는 작아야 돼요. 즉 마이너스 b의 세제곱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작을 때, 이때를 만족하는 순서쌍 a, b의 개수를 세는 게 P값인 거고, Q는 어떻게 구해야 돼요? 요번에는 이 a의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b가 언제일 때? 영일 때이든지 아니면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일 때, 이때의 각각을 구하, 이 조건을 만족하는 순서쌍 a, b의 개수를 세면 그게 Q값이다 이거죠. 이해되죠? 그런데 문제가 마지막 뭘 구하라겠냐면 그 둘의 합을 구하래요. 즉 접선이 두 개일 때랑 접선이 세 개일 때의 모든 순서쌍 a, b의 개수를 세라는 거니까 결국엔 이 둘을 섞으라 이거죠. 즉 얘일 때랑 얘일 때의 Q하고 이 사이에 들어올 때의 P를 다 구하는 거니까 결론은 지금 우리한테 뭘 구하라는 거예요? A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B가 마이너스 B의 세제곱보다는 크거나 같고, 여기 이때일 때랑 크다 때 구하는 거니까, 그리고 얘하고 얘하고 섞어지면 지금 우리 보고 이거 구하라는 얘기네요. 이거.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순서쌍 A, B의 개수를 세면 우리의 목적대로 P 더하기 Q를 구하는 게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래서 또 다시 이거 옮겨 쓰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뭐 구하라고 하는 거냐면 A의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B가 마이너스 B의 세제곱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거랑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거를 만족하는 모든 순서쌍 A, B의 개수가 곧 P 더하기 Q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씩 하나씩 하면 돼요. 일단 첫 번째 쉬운 거부터 하죠. 요거 오른쪽 거부터 하겠습니다. 첫 번째, A의 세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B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누가 봐도 A 제곱으로 묶으면 좋겠네요. 그럼 A 제곱으로 묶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렇다면 A는 십오 이하인 자연수 A잖아요. 얘 무조건 양수겠네요. 그럼 얘가 양수인 상황에서 둘 곱해서 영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어째야 돼요? A 마이너스 B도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겠죠. 다시 말해서 이 첫 번째 부등식의 해는 이겁니다. 이거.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즉 이 핑크색의 해는 이겁니다. 이제 뭐 할 거냐면 이제 뭐 할 거냐면 요 부등식 풀 거예요. 요 부등식. 요 부등식 뭐냐면 A 세제곱 마이너스 A 제곱 B가 마이너스 B의 세제곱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시키는, 뒤집었습니다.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조건 A, B를 세보라 이거죠. 그러면 이거를 푸는 이제 방법은 물론 다양할 거예요. 모범 답안도 이렇게 안 풀었고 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의 다른 친구들은 또 다른 방법으로 풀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선생님은 이렇게 접근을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넘길 거예요. 넘기면 A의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B 더하기 B의 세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뭐를 구하라? 순서상 A, B를 구해보라 이거죠. 근데 잘 보면 요 놈을 에프에이처럼, 즉 A에 관한 삼 차 함수처럼 한번 생각을 해보게요. 그러면 저 그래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당연히 그래프를 그리겠다는 얘기는 미분하라는 얘기죠. 그럼 미분을 하면 삼 에이의 제곱, 이제 B는 상수 취급할 겁니다. 그럼 이 A만 미분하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 에이비가 되죠. 그리고 얘 상수 취급할 거니까 영이 됐어요. 그러면 얘 A로 인수분해하면 삼 에이 마이너스 이 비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 영 되게 만드는 A 값은 영 이거나 삼분의 이 비가 됐습니다. 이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에프에이를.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 일, 양수인 삼 차니까 아마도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이렇게 그려질 건데 영하고 영하고 삼분의 이 b, b 자연수니까 양수잖아요. 즉 지금, 지금 여기가 x축이, y축입니다. 다시 여기가 이렇게 y축이 됐어요. 그리고 잘은 모르겠지만, 잘은 모르겠지만 지금 이때가 언제냐면 삼분의 이 비일 때예요. 삼분의 이 비. 그러면 지금 삼분의 이 비를 실제 한번 대입을 해보면 삼분의 이 비를 실제 여기 한번 대입을 해보세요. 무슨 얘기냐면 이거 지금 y는 에프에이 그래프인데 y는 에프에이 그래프인데 에프 삼분의 이비를 실제 한번 대입을 해보면 a에다가 삼분의 이비 그러면 이십칠분의 팔비의 세제곱 됩니다. 여기에다가도 a에다가 삼분의 이비를 대입하면 제곱하니까 구분의 사비의 제곱이죠. 근데 또 b가 곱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구분의 사비의 세제곱 될 거고 여기 뒤에 지금 더하기 b의 세제곱이 있는 거예요. 그럼 계산해보면 이십칠로 통분할게요. 그러면 이십칠분의 팔, 삼, 삼 곱하면 십이, 그럼 마이너스 십이죠. 팔 빼기 십이니까 일단 마이너스 사가 됐습니다. 근데 이십칠분의 이십칠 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십삼비의 제곱이 세제곱 되나요? 다시 말하면 지금 이 함수값이 누구냐면, 이 함수값이 누구냐면 이십칠분의 이십삼비의 세제곱이 됐어요. 중요한 건 b가 자연수잖아요. 이거 양수네요. 즉 무슨 얘기냐? 그렇다면 이 그래프에서 어, 이게 지금 X, Y축이었고 그럼 X축은 얘가 양수니까 아마도 이런 식으로 X축이 있을 거다 이거죠. 정확히 말하면 A축이죠. A축. 에프에이 그래프니까 A축입니다. 그러면 A도 자연수잖아요. 다시 말하면 A 자연수니까 양수 쪽만 봐야 되거든요. 이 그래프 다 볼 필요 없이 어디만 보는 거냐면 여기만 보는 거예요. 더 정확히 말하면 A가 자연수니까 일보다 크거나 같은 쪽만 봐야죠. 이쪽도 안 보는 거예요. 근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아무튼 에프에이는 A가 자연수 즉 양수라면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성립하잖아요. 왜냐하면 최소값이 영보다 컸으니까. 이게 양수잖아요. 위에 떠 있다. 그 말은 요 에프에이 그래프가 A가 양수면 무조건 A가 어떤 값이든 간에 이 식이 성립한다 이거죠. 다시 말해서, 다시 말해서 A하고 B가 얼마든지 간에 A하고 B가 얼마든지 간에 이 식은 무조건 성립한다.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해되죠? 즉 이 노란색은, 이 노란색 부등식은 무조건 성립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결론은 이 핑크색 조건만 만족하면 돼요. 노란색은 무조건 성립하는 식이니까. 이렇게 접근하는 거 잘 생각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결론은 A하고 B가 모두 다 십오 이하인 자연수에서 우리 이것만 만족하는 A, B의 개수만 세면 된다. 이제 다 했어요. 그러면 B가 만약에 일이면 당연히 A도 일 하나만 돼야겠죠. 몇 개 있어요? 한 개 있네요. 만약에 B가 이면 A는 일, 이 가능하겠죠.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겠죠. B가 만약에 삼이면 A는 일, 이, 삼, 세 개 있겠네요. 몇 개 있어요? 세 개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B가 십오까지 간다면 A 가능한 애들은 일부터 해서 어디까지? 십오까지.
즉 A, B는 열다섯 개 가능하다. 그래서 모든 순서쌍 A, B의 개수는 얘네들을 다 더한 거겠네요. 그럼 일부터 십오까지의 합이니까 등차 수열의 합 공식 이분의 항의 개수 열다섯 개. 그리고 이제 우리는 첫 항과 끝항 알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죠. 그러면 십오 곱하기 얘가 십육이니까 이 약분시키면 팔 되겠죠. 그래서 십오 곱하기 팔은 백이십. 그래서 결론은 답은 백이십 개인데 이 계산 과정보다는 어, 이 결론을 만들어내기까지의 그 과정과 이 노란색 해석하는 방법들 알아두면 좋습니다.